나는 파주의 포병대대에서 군복무를 했는데 일병 때 들은 괴담이 하나 있어. 예전에 우리 중대에 정말 사나이 중에 사나이인 부산 사는 병장 A가 있었대. A는 수송부 선임이었는데 A가 후임을 혼낼 때 후임 표정이 조금만 안 좋아도 분위기가 마치 살얼음판을 위를 걷는 듯이 무시무시해졌다고 해.
왜? 피가 막 끓나? 계급장 띄고 한따까리 할까? 니네 이길 수 있겠나? 어?
그런 A는 평소에 겁이 없어서 위험한 일도 마다 않고 바로 달려들었고 귀신 이야기 같은 걸 들으면 껄껄 웃어넘겼다고 해. 그런 A가 일병 3호봉 때 겪은 일이야. 수송부의 차고는 워낙 외진 곳에 있는 데다가 온통 자동차밖에 없어서 특히 밤이 되면 무척 흉흉해진대. 밤에는 수송부 병사들이 두 명씩 교대로 순찰을 돌았지. 수송부라고 해서 차를 수리하고 관리하는 일을 부대 내에서만 할 수는 없었어. 그래서 날을 따로 정해 외부 대대에서 차를 점검받고 오는데 종교 행사 때 쓰는 버스가 고장이 나서 점검을 받고 온 뒤부터 이상한 말이 퍼졌다고 해. 야간 순찰을 할 때 그 버스 안에 들어가면 어떤 여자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온다는 거야. 그 소리를 두 명이 동시에 들었단 말도 있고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지니까 병사들 모두 무서워서 순찰을 못 가겠다고 했대. 상병과 병장들은 일병이나 이등병들을 등 떠밀기 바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어느 날 중대장이 분대장과 A를 데리고는 직접 순찰을 나가게 되었대. 모두 무섭다며 나서는 사람이 없었는데 평소 겁이 없던 A가 손을 번쩍 들었던 거지. 문제의 버스 앞까지 다가간 그 세 사람은 심심함을 달랠 겸 담력 테스트를 하기로 했어. 수송부의 차고 입구에서 버스까지 차례대로 한 명씩 갔다 오기로 했는데 중대장, 분대장, A 순서로 하기로 했지. 뭔가 대단한 걸 기대했던 중대장과 분대장은 아무것도 없다며 허탈해했고 그때까지만 해도 세상에 귀신은 무슨 이런 분위기였나 봐. A는 담배나 한 대 피우고 돌아가자는 두 사람을 뒤로 한 채 길을 나서게 되었어. 그로부터 대략 10분 뒤 A가 멍하게 걸어와서는 뜬금없이 버스 문을 닫았냐고 물어보더래. 중대장과 분대장이 그럴 리가 있냐고 되묻자 A는 벤치에 털썩 주저앉아 버스 쪽을 쳐다보며 담배만 피워댔대.
상황은 이러했어. 버스 안으로 들어간 A는 평소대로 순찰을 하기로 하고 맨 뒷좌석부터 버스 내부를 둘러보기 시작했어. 그런데 버스 중간쯤에 있는 좌석의 오른쪽 편에 누군가 앉아있는 걸 봤다는 거야. 손에 든 랜턴 하나에 의지해서 순찰을 돌던 A는 순간 겁이 났지만 그 분위기에 압도되기 싫어서 일부러 큰 소리를 내며 욕을 했대. 그렇게 서둘러서 밖으로 나가려고 발을 떼는 순간 A의 바로 뒤에서 어떤 여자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는 거지. 차마 뒤를 돌아볼 용기가 나지 않았던 A는 입구 쪽을 향해 빠르게 걸어갔는데 그 시간이 너무도 길게 느껴졌다고 하더군. 그렇게 운전석에 가까워지자 흐느끼는 소리가 그쳤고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앞문이 닫혀서 꼼짝도 하지 않더래. 시동이 꺼진 어두컴컴한 군용버스 안에 A 혼자 있어서 그럴 리가 없는데 누군가 안에서 문을 닫아놓은 상황이 되었던 것이야. A는 있는 힘을 다해서 문을 열었어. 그런데 A는 이를 악물고 문을 열어젖힌 후 중대장과 분대장이 있는 50m 전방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대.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서 도저히 뛰어갈 수가 없었다고 해. 대체 그 버스에는 어떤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 버스 안의 그 상황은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진다.